안녕하세요. 온나맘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래그래 전집 리뷰 영상을 올리고 벌써 사 개월이 지났더라고요. 진짜 시간 빠른 것 같기는 해요. 그동안 다들 책 육아 잘 하고 계셨나요? 이번에는 영아다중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임신 중이시거나 아기를 출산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가장 첫 번째로 관심을 들이는 전집이 영아다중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영아다중은 그만큼 정말 정말 유명한 영아 전집인데 어떻게 보면 베이비 전집의 고전이라고 할 수 있는 프뢰벨의 영아다중이랄까? 되게 오랫동안 개정은 되지 않은, 하지만 그 명성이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기는 한 그런 영아 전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아기한테 처음 책을 사주고 싶어 영아 전집들을 찾다 보면은 프뢰벨의 영아다중이라는 책에 대해서 무조건 알게 되는데요. 이제는 영아다중이 가격이 너무 높아져서 엄마들이 아주 많이 고민하게 만드는 전집이 되어버렸어요. 보통 영아다중을 드리는 시기는 관심이 많은 엄마들은 임신했을 때 드리기도 하고요. 출산 후 조리원을 통해 정보를 듣고 드리기도 하는 등 아기가 태어나서 한 달 또는 백 일 전후 오 개월쯤, 돌쯤까지 가장 많이 들이시는 것 같아요.
오리랑 공놀이에요. 아이 정말 거칠거칠해. 뭐가 보일까요? 짜짜짜짜짜짜. 오! 이게 뭘까? 짜짜짜짜짜짜. 새소리 같지? 아이 정말 올록볼록해 올록볼록해 올록볼록해.
영아다중은 정말 역사가 깊고 오래오래된 영아 전집이에요. 영아다중이 어떤 전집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하면 영아다중은 말 그대로 영아를 위한 전집인데요. 다중이라는 말이 왜 들어가냐면은 미국 하버드대 심리학과 교수인 하워드 가드너 박사가 주창한 다중지능 이론을 담고 있는 영아책이기 때문이에요. 다중지능 이론은 지능을 아이큐 테스트와 같이 한 가지 분야의 능력치로 보지 않고 지능을 여덟 가지로 나눠서 다양한 지능이 있다고 주장한 이론입니다. 그 여덟 가지 지능이란 언어지능, 신체운동지능, 논리수학지능, 시각공간지능, 자연탐구지능, 개인이해지능, 개인관계지능, 음악지능인데요. 이 여덟 가지 지능이 골고루 발달이 되어야 지능 간의 상호 협력을 할 수 있어 더욱더 다양한 사고를 할 수 있는 창의적인 인간으로 성장하고 본인의 타고난 강점 지능 또한 발견할 수 있다는 이론이에요. 각각의 지능은 개별적으로 발달이 되면서도 지능들이 상호 보완해주면서 발달이 되도록 아기 때부터 엄마가 다양한 지능 자극을 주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영아다중은 이렇게 여덟 가지 파트로 나눠져서 책들이 나와 있어요. 파트별로 보여드리면 언어지능 파트로 이렇게 아기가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무슨 소리일까요? 시계가 째깍째깍.
이런 식으로 의성어, 의태어들을 사용해서 사물을 유추하게 만들어요. 근데 이런 게 이제 올드하다는 건데, 또 무슨 소리일까요? 했는데 따르릉 따르릉, 전화기가 따르릉 따르릉. 근데 요즘엔 전화기가 없잖아요. 이런 게 좀 올드하다고 평을 받는 요인입니다. 그리고 또 윙윙윙윙, 무슨 소리일까요? 세탁기가 윙윙윙. 싱킹펜으로 찍으면은 읽어줘요.
아빠는 세탁기를 멈추었어요. 그런데 무슨 소리일까요? 칙칙 폭폭.
글자를 찍으면 이렇게 읽어줘요.
기차가 칙칙 폭폭. 아빠는 기차를 세웠어요. 그런데 자장 자장.
이런 식으로 무슨 소리일까요? 하면서 사물을 맞춰보기도 하면서 의성어, 의태어들이 이 사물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나타내주는 책이에요. 이 앞에 보시면은 책을 전체를 다 읽어주는 버튼이랑 동요를 들려주는 표시가 있어서 동화를 듣고 싶을 때는 이거, 노래를 듣고 싶을 때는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시계는 째깍째깍 전화기가 따르릉 따르릉.
노래가 엄청 좋죠. 이것도 언어지능 파트 책인데 이런 것도 노래가 일단 너무 좋고 입에 착착 달라붙다 보니까 엄마도 따라서 같이 아이랑 노래를 불러주기가 너무 수월해서 좋아요. 여기 누가 살지 해서 숨겨져 있는 동물들 찾아보기도 하고, 여기도 저는 맨날 이렇게 노크해줘요. 그래서 여기 또 누가 살지? 돼지가 사네 이렇게 해주고, 이것도 노래가 진짜 좋아요.
엄마 닭이 꼬꼬대 꼬꼬 조용한 곳을 찾아요. 여기는 젖소가 음메 음메.
이런 식으로 수록된 노래가 굉장히 쉽고 따라 부르기에 너무 입에 착착 달라붙어서 엄마가 리듬감 살려서 책도 같이 읽고 같이 놀아주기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신체 운동지능이라는 파트의 책들인데 더 많은데 특별히 좋아했던 책들만 지금 좀 보여드리고 있어요. 신체 운동지능은 이렇게 후각을 자극하는 책, 아니면 촉각을 자극하는 책, 손가락 움직여보는 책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이런 킁킁킁 같은 책도 노래가 너무 좋고 이 사과를 이렇게 문지르면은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문지른 다음에 엄마가 킁킁킁 하는 거 보여주고, 이 공놀이에요는 촉각 발달에 대한 책인데 정말 마르고 닳도록 봤던 책이에요. 오리랑 공놀이에요 하고 아이 거칠거칠해 해서 만져서 아 이게 거칠거칠한 느낌이구나. 개구리랑 공놀이에요. 아이 매끈매끈해. 만져서 매끈매끈하다는 게 이런 거구나. 보들보들 올록볼록 이렇게 아이가 직접 만져보고 그거를 칭하는 이런 언어들을 접할 수 있게 해주는 책이에요. 그리고 영아다중에는 교구가 있는데 촉감이 실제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진 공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공을 실제로 가지고 놀면서도 이 책을 보기도 해요. 그림도 너무 영아들이 딱 보기 좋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애기들이 이 책을 웬만하면 정말 다 좋아하고, 애기가 아주 아주 신생아 때부터 엎드려 놓고 목을 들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엎드려 있을 때 바닥에 이렇게 이 책을 깔아놓으면은 애기가 이렇게 만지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촉감을 접해보기도 하니까 굉장히 유용했던 책이에요. 책 전체를 다 읽어주는 버튼이랑 동요를 들려주는 버튼이 있거든요.
공놀이해요, 공놀이해요, 꽥꽥 오리랑 공놀이해요. 아이 정말 같이 같이 해.
이런 식으로 노래도 굉장히 쉽고 입에 잘 달라붙기 때문에 저절로 활용을 많이 하게 됐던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논리수학지능 영역 책들인데요. 이 책은 영아다중에서 몇 안 되는 양장본들 중에 하나, 먹보 아기뱀 가족, 물고기를 잡아요, 큰 케이크, 작은 케이크, 엄마랑 아기랑 이런 책들이 있고요. 아기들이 정말 정말 아기 때부터 수감각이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책을 보면서 코끼리 하나, 코뿔소 하나, 둘, 둘 이런 식으로 영아들이지만 이렇게 수감각을 키워줄 수 있는 책들도 포함되어 있고요. 먹보 아기뱀 가족도 정말 한 인기했던 책인데, 아기뱀이 무엇을 먹었을까요? 몸이 동글동글 동그라미 하면서 아기가 스스로 떼보고 아 여기 동그란 공이 있네 이러고 엄마가 동그라미라는 언어를 한번 들려주고 퍼즐 맞추듯이 끼우고, 또 이거는 네모야 네모 이러면서 아기가 가지고 놀게도 저는 해줬거든요. 아기들이 보기에 너무 직관적이고 좋은 색감들로 만들어진 뱀들이랑 이렇게 모양을 세모, 네모, 동그라미 같은 간단한 도형들까지 나오는 책이에요.
이 책도 아기들이 진짜 좋아해요. 색깔도 너무 쨍하게 아기들이 받아들이기가 너무 좋게 잘 되어 있어요. 크다 작다 개념, 많다 적다의 개념 나오는 책들이 있고요. 이거는 양장본이다 보니까 아기들이 보기에 사실 양장본은 조금 조심스러워요. 왜냐면 많이 찢고 먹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가 많이 주로 읽어주다가 한 돌 무렵쯤 되면은 아기들이 이런 것도 은근히 잘 봐요. 그리고 아기들은 이런 거 있으면 열어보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돌리 찾기 위해서 이렇게 열어보면서 돌리 찾는 내용의 책도 있고, 스토리 자체는 이해 못하더라도 얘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찾아가면서 엄마랑 놀아주면서 사용할 수 있는 책이고요. 얘네들은 시각 공간지능에 관한 책들, 시각 공간지능이다 보니까 이렇게 선명한 색깔들을 보여주기도 하고, 이 책처럼 이렇게 뒷모습, 엉덩이만 보고 엄마일까 아닐까 찾는 이런 책들도 나와 있고요. 애기들이 보기에 딱 적합한 레벨의 책으로 다 되어 있어요. 애기들은 이게 뒷모습인지도 잘 모르고 은근히 어려워하거든요. 다양한 동물들도 노출해 줄 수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자연탐구지능에 관한 책들도 있고,
숲에서 누구를 만날까?
토끼 사슴 여우 곰 다람쥐.
안녕, 안녕. 반가워.
원래는 이 책에 여기 문에 아기 자동차가 끼워져 있어가지고 그 자동차를 여기 끼워가지고 이렇게 숲을 지나가는 모습으로 아기한테 보여주는 책이에요. 근데 그 자동차가 지금 저희 집은 어디로 갔는지는 모르겠어요. 정말 심플하게 그냥 한 페이지에 숲, 농장, 바다 이렇게 나오는데 아기들이 볼 때 너무 직관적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 책도 진짜 많이 활용하게 되고 노래도 되게 되게 많이 듣게 되는 책이에요. 노래도 좋아서. 일상이랑 관련되어 있는 책들, 옷 입는 거, 제자리 정리하는 거, 변기 사용하는 거, 애착 인형까지 이런 식으로 일상생활과 관련된 책들이 또 이렇게 있고요. 여기 대인관계 지능은 아가들은 엄마 아빠랑 가족들이랑 소통하고 상호작용하는 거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이 사랑해요랑 인사해요가 정말 애기들이 특별히 좋아하는 책 두 권인 것 같아요. 사랑해요는 이렇게 분리가 됐고, 이렇게 인사해요 한번 들려드릴게요.
토끼는 이렇게 인사하지요. 두 귀를 쫑긋쫑긋 펭귄은 이렇게 인사하지요. 날개를 파드닥 파드닥.
사랑해요 책은 엄마 아빠가 외워가지고 아기한테 자주 들려주기에도 너무 좋아요.
엄마는 아기를 사랑해. 아빠는 아기를 사랑해. 엄마가 아기를 안아줘. 아빠가 아기를 안아줘. 엄마 아빠 모두 아기를 사랑해.
원래 이렇게 찢어지지 않았다면 이렇게 쭉 펼쳐지는 책이기 때문에 아기가 또 tummy time 할 때 앞에다가 이렇게 <laughs> 세워놓고 이 노래 불러주기도 하고 이게 엄마고 이게 아빠고 이런 식으로 색깔도 보여주고 그림도 보여주고 하면서 아기가 엎드려서 tummy time 할 때도 진짜 많이 보여주고 활용했던 책이에요. 음악지능에서 숲속의 음악회라는 책은 이렇게 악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악기들을 싱킹펜으로 찍으면 소리가 나와요. 그 각각 악기의 소리가 또 나오니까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책이고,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을 들어볼 수 있는 그런 책이고, 그리고 이렇게 실제로 아기가 북치듯이 이렇게 쥐기 연습도 많이 시키잖아요. 그 애기들 이렇게 쥐개에서 이렇게 시범 보여주면 시계 만들고 긁어보고도 만들고 이렇게 흔들어서 또 소리도 내보고 하면은 애기들이 이 책도 진짜 좋아해요. 이 책도 장난감처럼 두드리고 놀 수 있기 때문에 애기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책이에요. 또 교구들이 있어요. 공놀이에요 책이랑 연계해서 이렇게 쓸 수 있는 이 말랑말랑한 공 교구 주고, 그리고 소프트 블록 애기들이 갖고 물고 빨고 막 만지면서 놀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이런 블록 펭귄 교구가 또 있고요. 아가들은 번쩍번쩍한 장난감이 안 좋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막 만지고 놀고 던지고 하기에는 그냥 충분한 교구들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고력 쑥쑥 도형상자 같은 경우에는 아기가 아무래도 조금 컸을 때 구멍에 넣어보기는 할 수 있고, 하지만 이렇게 탑 쌓는 것도 연습해 볼 수 있는, 보면은 이게 이제 펭귄, 펭귄. 큰 펭귄 안에 작은 펭귄들이 점점 점점 작은 펭귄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펭귄도 아가들이 진짜 좋아해서 되게 가지고 많이 놀고 숫자도 한 번씩 보여줄 수 있고 이 안에 있는 물고기를 꺼내가지고 제일 작은 물고기부터 큰 물고기까지 보여줄 수 있고 같은 색깔에 넣어줘 하면 애기들 또 이렇게 넣기, 넣기 놀이도 하고. 근데 얘네들이 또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많이 많이 놀아줄 수 있는 전집이어서 너무 너무 비싸기는 한데 이걸로 정말 뽕 뽑기 애기랑 잘 놀아줄 수 있으시, 있으시다면 추천드리기는 해요. 근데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중반 정도에 샀는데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중후반이잖아요. 이 년밖에 안 지났는데 그새 이십만 원이 올랐더라고요. 저는 칠십구만 구천 원인가에 샀는데 지금은 구십구만 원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구십구만 원은 진짜 좀 아니지 않나요? 팔십만 원도 비싼데 백만 원이라고? 정말 고전을 좋아하는, 고전스러움을 좋아하는 엄마들을 괴롭게 만드는 가격이랄까? 책 자체는 굉장히 잘 구성되어 있고 다양한 분야를 터치해주는 건 너무 좋은데 이 가격이면 좀 <laughs> 대체할 만한 뭔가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해요. 중고랑 새 상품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이 영아다중 수준은 정말 완전 아가가 보는 거잖아요. 완전 아가. 그리고 막 이렇게 막 비비고 막 물고 뜯고 입에 넣고 막 빨고 이런 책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거면은 새 상품을 추천드리기는 합니다. 물고 빨잖아요. 근데 이게 중고다? 그래서 약간이라도 뭔가 내 마음속에 깨림직함이 있다? 그러면은 그만큼 활용 안 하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새 책이 백만 원인데, 어, 중고가 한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 한다고 치면은 새 상품은 백만 원어치를 활용하게 되고 중고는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그 이하로 활용할 가능성이 훨씬 커요. 좀 컸을 때 책은 저도 중고 많이 많이 드렸는데 이렇게 진짜 구강기, 진짜 아가들 책은 새 상품이 맞다고 생각해요. 아가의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고 엄마가 심적인 친밀감, 심적인 거리감 이 차이 때문에 활용도가 정말 천지 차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싼 값에 들여서 좋았지만 그만큼 뽕 뽑지 못하게 되는 사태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새 제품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아다중 리뷰였습니다. 엄마들이 현명한 판단을 하고 현명한 소비를 하고 현명한 책 육아 하시기를 바랄게요.